안녕하십니까. 제가 지난주에 처갓집 완도를 다녀왔습니다. 가는데 7시간, 오는데 11시간. 아무튼 완도를 한번 다녀오려면 하루는 잡고 가야 합니다. 그리고 극심한 육체적 고통, 이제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이 길은 도대체 언제 끝나나 생각하다가 깜빡깜빡 졸음이 와도 그걸 정신력으로 막 버티면서 치열하게 싸움을 끝내야 겨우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쩌겠습니까? 그곳에서 태어나고 자란 예쁜 꽃을 제가 꺾어왔으니 감당해야겠죠. 멀고 힘들어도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쉬다 올 수 있는 고향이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면서 아내에게 그랬습니다. 완도는 정말 가기 전에는 정말 가고 싶은 곳이야. 항과 바다, 말 그대로 청정지역이라 숨만 쉬고 있어도 모든 질병이 깨끗이 치유될 것 같아. 그러나 막상 오고 나면 우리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 가족들이 너무 분주하고 괜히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빨리 가고 싶고, 또 그렇게 출발하고 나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곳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대신 가면 문어랑 돔, 가리비 같은 바다에 있는 해산물 횟감은 널려 있어서 막 냉동고에 그냥 모셔놓고 살 정도입니다. 혹시 드시고 싶은 분들 한번 예약해서 같이 가시죠. 가을 장마라고 해서 요새 비가 자주 내리고 있습니다. 연휴 때도 내내 비가 오고 아침 저녁으로 차가운 바람이 부는 10월에 이제 중간쯤 와 있습니다. 처갓집 마당에 보니까 9월의 밤이 굵은 알맹이를 남기고 자리를 일찌감치 비웠고, 대신 가지마다 이렇게 탐스럽게 감이 주황빛으로 익어가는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한 해의 결실을 맺는 수확의 계절처럼 여러분의 마음에도 풍요와 기쁨이 가득하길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처갓집은 완도 중에서도 섬마을 고금이라는 곳입니다. 지금은 다리가 생기긴 했지만 아내가 살 때만 해도 배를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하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도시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전남 강진입니다. 그래서 만약 대중교통으로 오게 된다면 강진 터미널까지 와야 이곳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200년 전 한 관리가 죄인인 신분으로 유배지 강진에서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정약용, 호는 다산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나라의 개혁을 꿈꾸던 인물이었지만 서학을 받아들였다는 이유로 정치적 탄압을 받고 18년이라는 긴 세월을 이곳 전남 강진에서 유배 생활로 보내야 했습니다. 그 외롭고 고된 세월 속에서도 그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목민의 정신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처럼 지방을 다스리는 관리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쓴 책이 바로 목민심서입니다. 직역하면 백성을 기르는 자의 마음을 적은 책입니다. 즉, 목자의 마음으로 다스리는 자들을 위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곳 강진에는 다산의 유배길을 따라 걷는 다산길도 조성되어 있고, 강진 다산기념관은 물론 생가터와 각종 탐방 코스들, 그의 학문과 이제 사유를 소개하는 관광지의 얼굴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굵직한 선거를 앞두고 유명 정치인들은 이곳에 들려 그의 정신을 이어가겠다고 사진을 찍고 가시기도 합니다. 이번에 대통령도 유세기간에 왔다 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런 곳이고, 정약용은 지방 관리들이 백성을 억누르거나 이용한 것이 아니라 은혜와 신뢰로 섬기며 사랑으로 다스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정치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공무원과 지도자 교육이 있을 때는 이 교재로 쓰일 만큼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는 리더십의 본보기로 이렇게 계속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발견했습니다. 모든 인간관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보이지 않는 기능과 역할이 있습니다. 백성들을 위한다며 나란 일 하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직장에서는 말할 것도 없죠. 성과와 책임이 이제 사람의 가치를 대신하고, 일을 잘하면 인정받고 어리버리하면 금세 신뢰를 잃습니다. 가정이라고 뭐 없겠습니까? 계약서만 없다 뿐이지, 부모는 양육의 기능을, 자녀는 이제 그런 부모에게 순종의 역할을 맡은 것처럼 보이지 않게 이렇게 흘러갑니다. 저희 아이들도 조금만 배가 고파도 한 시간을 넘기지 못하고 바로 먹을 것을 입에 넣어줘야 합니다. 이번 추석에 내려가면서 길이 많이 막혔는데 지들은 <laughs> 뒤에서 이렇게 잠만 자다가 깨가지고 배가 고프다고 그래서 부랴부랴 막 휴게소에 들렸는데 우동 빼고는 모든 음식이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휴게소에서 먹자 하고 이렇게 가다가 2시간을 서 있으니 차에서 이제 막 난리가 났습니다. 왜 자꾸 시간이 늘어나느냐, 왜 부모로서 역할을 제대로 안 하느냐, 그렇게 말은 안 했지만 시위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아빠가 제일 힘들다고 가만히 있어라 그러고, 굶주림 앞에서는 <laughs> 가족도 사랑도 인내도 질서도 다 사라지고 자기 본능만 남는 것 같습니다.
가정만 그런 게 아닙니다. 교회에서도 각자의 직분과 사역에 따라 움직입니다. 어떤 이는 말씀을 전하고, 어떤 이는 찬양을 하고, 어떤 이는 자신이 가진 은사로 섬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잘 해냈을 때는 성공했다고 박수치고, 실패했을 때는 부족했다고 이렇게 평가합니다. 하지만 그 평가의 기준이 관계의 사랑이 아니라 기능의 완성도가 되어버릴 때 신앙조차도 이익과 효율의 논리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비단 조직이나 공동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가장 가까운 관계, 부부, 친구, 성도 간의 관계 속에서도 보이지 않게 자리 잡은 기능적 관계의 그림자가 짙어 있습니다. 누가 자기 역할을 잘 해내는가? 누가 더 나에게 잘해주었는가? 누가 더 많이 그 일에 헌신했는가? 그 기준으로 관계가 계산되고 평가되기도 합니다. 그걸 잘 이용하는 사람이 리더가 되고 잘 따라오는 사람이 그 안에서 머물게 되겠죠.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런 관계가 영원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그럼 그런 관계가 언제 금이 가기 시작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큰 사건 때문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관계의 균열은 아주 작은 마음의 틈에서 시작됩니다. 그 틈은 대부분 이익과 손익 계산에서 생깁니다. 처음엔 단순히 서운함이었을 뿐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해야 하지? 내가 해줘도 고마워하지 않네? 그 작은 불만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관계는 더 이상 사랑의 언어로 이어지지 못하고 기능의 거래로 바뀌어 버립니다. 결국 상대를 사랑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이익과 손해로 평가할 때 그 순간부터 관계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틈 사이로 가장 먼저 들어오는 것이 바로 배신과 배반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배신과 배반을 같은 말로 씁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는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배신은 믿음을 등지는 것입니다. 관계는 여전히 있지만 마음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두려움, 연약함, 자기 보호에서 비롯된 감정적인 이탈입니다. 배반은 관계를 끊고 대적하는 것, 믿음의 끈을 완전히 끊어버리고 등을 돌리고 공격하는 행동입니다. 의도적이고 계산적인 반역의 행위입니다. 말하자면 배신은 인간의 연약함에서 나오지만 배반은 인간의 그 욕망 안에서 나옵니다. 정치인들 사이에서 이런 배신과 배반의 말들이 많이 나오죠. 믿고 밀어줬더니 배신했다. 개인적인 관계로 인한 맘상황과 저 나라가 저 당이 우리를 배반했다. 구체적인 사건들이 막 드러나죠. 성경의 두 인물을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예수님 곁에도 이 두 모습이 함께 있었습니다. 두려움에서 비롯된 배신의 아이콘 베드로는 누구보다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주님을 위해 죽겠습니다 라고 외치며 따라다녔던 제자였죠. 하지만 체포의 순간 칼을 들던 그의 손이 두려움 앞에서 떨기 시작합니다. 너도 저 사람의 제자 아니냐? 그 질문 앞에서 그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 그는 주님을 배신했습니다. 믿음을 잠시 등졌습니다. 하지만 닭이 울고 예수님의 눈빛이 마주치는 순간 그는 밖으로 나가 통곡했습니다. 그 눈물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관계로의 귀환이었습니다. 베드로의 배신은 무너졌지만 그의 눈물은 다시 하나님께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유다는 달랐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주님을 따랐던 제자였습니다. 공동체의 회계 역할을 맡은 신뢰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의 마음에는 돈주머니의 무게가 주님의 말씀보다 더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승을 은 30에 넘겨버렸습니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연약함이 아니라 의도된 배반이었습니다. 그는 주님을 믿지 않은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이용하려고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후 유다는 자신의 죄를 깨닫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물은 하나님께 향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후회는 자기 죄책감으로 끝났고 회개는 관계 회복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유다의 배반은 절망으로 끝이 났고 베드로의 배신은 회개로 이어졌습니다. 배신과 배반의 이야기는 결코 성경 속 제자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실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서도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 관계는 무너집니다. 촌수도 따질 것 없이 세상 가까운 사이가 부부입니다. 한 이불을 덮고 한 몸을 이루며 살겠다고 하지만 도장 하나로 남이 되기도 합니다. 결혼식 날 많은 증인들 앞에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병들 때나 건강할 때나 사랑하겠다고, 그런데 신뢰가 무너지는 순간 그 약속은 종이장처럼 얇아집니다. 공동체 안에서 관계가 무너지는 이유는 다 사람 사는 곳이라 똑같습니다. 인간관계에 금이 가는 이유는 누가 특별히 잘못해서라기보다 믿음과 신뢰가 사라질 때입니다. 엊그제 전화로 누가 관계의 문제로 제보를 해주는데 재밌는 건 명절 전에 상대편에서 저에게 반대편 제보자 때문에 힘들다는 내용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이렇게 얘기한 거죠. 상대방을 떼어놓고 둘 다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일리가 있고 서운할 수도 있는데 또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생각해보면 금방 융합되어 별일 아닌 일로 끝날 수도 있는데 중간지대가 없어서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럴 때 믿음을 쓰라고 우리에게 중재자 예수님께서 계신 건데 배신과 배반을 하라고 사탄이 그 사이를 틈타고 들어오면 쉽지 않더라고요. 관계의 중심이 은혜에서 이익으로 옮겨갈 때, 하나님께서 주신 신뢰의 끈이 느슨해질 때 그 틈으로 배신과 배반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던 눈길 대신 서로를 계산하는 눈길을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이 구절은 다윗의 시편으로 그가 자신이 신뢰하던 가장 가까운 친구에게 배신당한 아픔을 노래한 고백입니다. 이 시는 단순한 인간적 상처의 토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깊은 영적 탄식으로 읽어야 합니다. 시편 41편은 다윗의 시로 기록되어 있으며 전통적으로는 압살롬의 반역 사건과 연관되어 해석됩니다. 다윗은 노년에 접어들며 몸이 약해졌고 그 틈을 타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가장 아파했던 것은 적의 공격보다 가까운 친구의 배신이었습니다. 그가 신뢰하던 참모이자 친구였던 아히도벨이 압살롬 편으로 돌아서 다윗을 배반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 뭐라고 표현합니까 지금? 내가 신뢰해서 같이 밥상을 나누던 사이라고 합니다. 다윗은 그에게 마음을 열고 밥을 함께 나누던 사람이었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함께 떡을 먹는다는 것은 의리와 신뢰의 언약을 상징했습니다. 즉 밥상은 단순한 식탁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다라는 선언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사람이 등을 돌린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발꿈치를 들었다. 즉 등을 돌리고 떠났다. 뒤에서 발로 차듯 배신했다는 뜻입니다. 이 구절에서 다윗이 느낀 고통은 단순한 정치적 배신이 아니라 인간관계의 근원적 붕괴입니다. 적의 공격은 막을 수 있지만 가까운 사람의 배신은 그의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이 구절은 단지 다윗의 개인사에 머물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이 구절을 직접 인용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며 곧 자신을 팔게 될 가룟 유다를 가리키셨습니다. 즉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배반 사건의 예언적 그림자였습니다. 다윗이 당한 배신의 고통은 궁극적으로 메시아가 배신당하신, 곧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에게 버림받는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밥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다들 아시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인간관계의 상징이 밥이라면 배신은 그 밥상에서 시작된다는 비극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가장 깊은 상처는 낯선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가까운 사람에게서 온 배신입니다. 같이 밥상을 나누는 사이입니다. 다윗의 고백은 바로 그 인간의 보편적 상처를 대변합니다. 다윗은 이 시편을 통해 인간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다라는 믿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은 변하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절망의 시가 아니라 회복의 시로 끝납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관계의 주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기능적인 역할을 요구하며 삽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내야 하고 그 일에 합당한 대가를 받아야 한다는 논리 안에 살아갑니다. 회사에서는 성과로, 가정에서는 책임으로, 교회에서는 헌신으로 평가받습니다. 사랑마저도 얼마나 잘했는가로 측정되는 세상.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공을, 성과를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유다에게도 베드로에게도 조건을 걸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아시면서도 끝까지 그의 발을 씻기셨고, 베드로가 자신을 부인할 것을 아시면서도 그의 눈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서 기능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관계의 끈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신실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배신과 배반이 일상이 된 세상을 살아갑니다. 사람은 필요에 따라 연결되고 이익이 사라지면 금세 흩어지고 사랑보다 효율이 앞서고 은혜보다 계산이 빠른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도산 정약용 선생께서도 전남 강진에서 유배를 떠났지만 그 자리에서 오히려 백성을 짐이 아닌 양떼로 돌보는 목자의 마음을 기록한 목민심서를 남겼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리에서 배신과 배반으로 얽힌 굴레를 끊어버리고 온전한 관계를 기록으로 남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충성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제가 어느 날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께 충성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신실함이었습니다. 배신을 당해도 다시 부르고 부인당해도 다시 붙드시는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성령의 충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역할을 요구하고 사람들은 서로를 기능으로 평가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그 존재 자체를 사랑하신 줄 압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내느냐 보다 누구를 사랑하느냐를 보시는 주님의 시선 앞에 섭니다. 조건이 아닌 관계로, 성과가 아닌 신실함으로, 이익이 아닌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배신과 배반이 판치는 세상, 그 속에서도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붙드셨듯이 우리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유다에게도 베드로에게도 사랑을 멈추지 않으신 주님, 그 신실하신 마음을 우리 안에 심어 주옵소서. 성령의 충성으로 신뢰를 회복하게 하시고 관계를 잃은 세상 속에서 사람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사람의 배신보다 하나님의 충성이 더 크다는 것을 제 삶으로 증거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 주님의 사랑이 머물게 하시고 그 사랑이 시대에 필요한 마음을 다시 일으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